아, uphill이 빡셉니다.
안녕하세요. 어저께는 시간 문제상 불암산 일 코스밖에 못 돌았는데요. 오늘은 나머지 수락산과 이어지는 능선 이 코스로 멤버들과 같이 달려볼까 합니다. 있을까? 그 길 알아야 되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는 무리했네.
출발하겠습니다. 레디? 쓰지 마세요. 아니요, 형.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가 예비군 훈련 받으러 오던 뒷산인데요. 아, 예비군보다 더 힘듭니다. <laughs> 어, 뭐 지금은 이제 시작인데 앞으로 영상으로 보시죠. 네, 지금 중간까지.
어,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하시죠.
아, 어, 어, 어떻게?
인사, 인사 한번.
아, 동영상에 지금?
예.
아, 안녕하세요. 저, 가만히 없습니다. 일단, 그 이천십구 년도 있죠? 어, 모쪼록 건강하시고, 빨리 그, 끌어올려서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아이고, 일단, 우리 저기, 저, 우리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저, 저, 은상님.
<laughs> 오랜만.
아, 그러니까.
아, 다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여기서 만나네.
반가워요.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 우리 넘어왔어요, 형님? 왜 또? 고맙습니다.
하세요. 여기서 엄지척 한번 합시다.
좀 센 데서 찍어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어이구, 넘어졌다.
어.
어, 어, 산 찍혔어.
어. 공포의 외인구단 열동.
아, 지금 여기 정상까지 올라왔는데요. 아, 중간 지점에서 거기, 아, 듣던 중 소문만 듣던 그 공포의 외인구단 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어, 정말 무시무시하고요. 아, 나이도 있으신 분들이 정말 그 젊은 패기는 저리 가라. 정말 자전거 잘 타십니다. 네, 지금 방금 헤어졌는데 더 따라가다가는 오늘 영상이 어, 중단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나머지 이렇게 남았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 무섭습니다. 공포의 외인구단.
뒤에 따라가는데 그 앞에 이렇게 누가 봐도 이렇게 턱 있잖아요, 턱. 그 그냥 당연히 내려서 걸어가야 되는 턱을 그냥 턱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나도 되나? 아, 올라가는데 어, 나는 안 돼.
성분 있는 거, 아, 막 멸발 이렇게 잘하더라고요, 형님. 근데 이제 내가 멸발 잘 못하니까 뒤에서 어, 멸발을 못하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그냥 그랬죠. 저 두 달 됐습니다. 두 달 됐습니다.
너무 맛있어? 어휴, 어휴, 씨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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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 진짜. 여기 조심. 어.
아마추어 리그와 프로 리그의 세계를 보는 것 같아.
아, 신발이 편하니까 좋아.
어?
날씨 좋죠? 저기는 어딜까요? 어, 길 좋은데?
절 있어, 절.
절.
예전에 경주랑 글로 갔었을 거야.
아.
내려가는 거예요. 네.
와.
와우. 장난 아니야.
여러분, 네, 여기가 어, 저희 라이딩의 오늘 최고의 어, 포토 포인트 그 지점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저쪽이 예, 별내 저희가 서식하는 그 동네입니다. 보이시나요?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 관계로 좀 선명하진 않지만, 네, 꽤 아름답죠? 네, 그리고 아, 지금 저녁에 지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어지는 그 국사봉하고 이어지는 또 순화궁로 이어지는 쫙 능선이 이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 네, 별내에는 아시다시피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코스가 다양해요.
조심해.
아, 우리 태영 형님 학원 다녀, 진짜 학원 다녀.
네, 아, 언급했던 대로 오늘 라이딩의 이제 마지막 어, 최고의 버라이어티 쇼 하이라이트 다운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뛰면 되나요?
그렇죠. 자, 여러분 출발할까요? 여러분!
아, 아, 조심해라.
어어어.
아, 진짜 다 떨어진다.
계속 계속 안
이거 밑에 버튼을 누르면 되나?
어.
아, 저 그런가 봐야 돼.
형 jump shot slow 한번 걸면 돼요. Jump shot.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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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할까요?
하나, 둘.
잠깐만.
다운힐.
우선 여기 이름이 순화궁로 뒤쪽인데, 어, 저는 예비군 훈련 뒷산이라고. <laughs> 재밌습니다. 고!
야, 편인데 왜 이렇게 숙여 있지?
아니, 안. 근데 그거 옆에
옆에.